어깨뼈 위쪽에 톡 튀어나온 뼈가 아프다는 환자분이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어요. 이 부위가 어깨 윗부분, 쇄골 끝과 어깨뼈가 만나는 부분입니다. 이 자리인데요. 만져보면 뼈가 약간 튀어나와 있죠. 여기는 바로 견쇄관절, AC 조인트라고 하는 곳입니다. 이 부위에 염좌가 생기면 눌렀을 때 통증이 명확하게 느껴지고 팔을 들거나 어깨를 돌릴 때 욱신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뼈가 아프셔서 골절이 아닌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골절이 아니어도 아플 수 있습니다. 그 원인을 정리해 볼게요. 첫 번째는 견쇄관절 염좌. 가볍게 부딪히거나 무거운 걸 들었을 때 관절 사이 인대에 미세한 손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골절은 없어도 관절이 살짝 어긋나거나 염증이 생기면 통증이 계속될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는 근막 통증. 어깨를 자주 긴장시키는 자세나 컴퓨터를 오래 하는 습관이 있다면 주변에 있는 승모근, 극상근, 견갑거근 같은 근육에 딱딱한 뭉침이 생기고 그게 뼈처럼 아픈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골막 자극. 뼈를 덮고 있는 얇은 막, 즉 골막에 지속적인 압박이나 자극이 들어가면 작은 움직임에도 날카로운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